형님, 차량비 대신 주차비 내주세요.
응, 있어.
<laughs> 아, 있어요?
세 개.
세 개 있어요. 저 하나 주세요.
내가 어제 준다고 그랬잖아.
예, 형님. <laughs> 예.
하나 준다고 그랬어. 뭐 그렇게 안 큰데? 다 비슷비슷한데, 키가?
그러니까요.
등치가 좀 차이가 있어서 키는 비슷비슷하구만.
가람, 가라만 하는 거 한 번도 못 봤는데. 아, 나이스! 아! 창수형!
나이스 화이팅!
어,
나이스!
창, 어, 나이스 창.
네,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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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
아, 이거 넣었어야 했는데. 까비, 까비.
가운데, 가운데, 가운데!
종피 하는 사람 누구야?
네? 저 아저씨
아, 그래요?
광진에 가끔 오잖아.
와요?
요즘 말고 옛날에.
왔었어요?
어.
어, 나 몰랐어. 어.
어, 줘봐, 줘봐.
아. 아, 그래서 종필이에요? 나이가 어떻게 되는데요?
응, 우리랑 동갑이야.
아, 그래요?
갑자야. <laughs> 그래서, 그래서 더 친하잖아.
가보세요? 아. 아, 그럼 원래 알고 있, 계셨어요?
어?
원래 알고 계셨어요?
어, 몇 년 전부터 깨봉대회 있으니까.
알았어요? 아.
근데, 근데 동갑인 줄 몰라. 비슷비슷하게 뭐 한두 살? 정말 동갑 아니면 그 정도 알았는데.
아, 근데, 근데 이, 이번에 알았어요?
아니. 나이스, 창수!
그치, 이번에 들어왔잖아. 아이씨.
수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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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수비.
수비를 안 들어가, 우리가 지쳐가지고.
나이스, 창수!
어, 창수형! 창수형, 창수형, 나이스! 어, 창수형, 나이스!
역시 창수만 아직 체력이 있어.
예.
손만, 손만! 오케이, 오케이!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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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!
아, 아, 성준이 형! 아, 나이스!
저쪽도 체력이 개판인데? <laughs> 오는 게 늦는데?
원래 늦- 아까 늦는다 그랬어.
장수가 잘 버텨주면
확실히 결승전이라 사람이 없어. 사람, 예선 때 사람 바글바글하고. 원래 모든 대회가 그러더라고.
뒷게임 있으니까.
예. 바글바글하고.
버샤!
아, 아, 성준이 형!
승희가 마킹가 만만치 않은데 빨라도. 어?
멘트예요, 우리?
음, 거의 멘트야 지금.
아, 정훈이 형 나이스.
천천히 천천히.
나이스!
승희가 조금만 뛰어. 조금만 더 뛰어. 나이스. 어?
어, 나이스 리. Good 리, good 리. 얼마나 걸렸어요? 양평에서?
응?
얼마나 걸렸어요?
한 시간 여기 사십팔 킬로미터인가 그 정도 되더라고.
어!
서!
아, 진짜. <laughs> 반문이. 아.
그렇지, 미들. 아,
아. <laughs> 정수야.
저 아저씨 늘었네.
어, 잘해요?
어, 볼 분배가 좋더라고.
파울 맞아? 어, 맞아. 나이스, 까비! 수비 잘하고 있어요, 수비. 좋아, 좋아. 밑에, 밑에.
정훈이.
아니, 술, 술 먹을 힘도 없는 거 아니야?
일, 이 쿼터에 어느 정도 해야 되는데 삼, 사 쿼터에 분명히 체력적인 문제가 있을 거야.
다시 수비, 수비! 수비해, 수비! 수비해요, 수비. 됐어, 막혔어. 오! Nice block!
파울 누군지 몰라. <laughs>
음.
아, 항의 좀 하지 마. 죄송해요. 나 십이 번, 십이 번.
십이 번 창수야? 네. 창수야?
누군지 알지? <laughs> 몇 번이야, 그럼?
<laughs> 항의 좀 하지 말라.
응?
<laughs> 항의 좀 하지 말라.
아니, 십 번이었잖아.
<laughs> 항의 좋네. 아, 이게 왜냐면 형 원래 청년부 같은 팀들은 원래 항의 잘 안 해요.
파울이었잖아.
근데 이제 나이 드신 분들은 막 말을 많이 하니까.
좀 터져라, 터져. 아유, 씨.
아, 좀 넣어라 좀. 아.
말림.
조금.
역전됐네. 좀 더. Three, three!
볼 바꿔. 오 초 나왔어, 오 초! 시간! 영 점 육 초야, 씨.
아.